이번 시간에는 오프너가 single suiter를 가졌을 때 어떻게 rebid 하는지 간단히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single suiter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single suiter일 때 오프너의 rebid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브릿지에서 single suiter란 한 가지 수트를 많이 가진 hand를 의미합니다. 한 수트만 길게 6장 이상 가진 hand를 single suited hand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 혼자서 긴 수트를 두 번 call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이스트에서 one 하트를 오픈하면 파트너에게 하트 5장 이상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죠. 응답자가 하트를 support하지 않는 상황에서 오프너가 혼자서 하트를 한 번 더 부른다면 이때는 오프너의 하트가 6장 이상이 됩니다. 오프너가 single suiter를 가졌을 때 어떻게 rebid 하는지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처럼 one 스페이드를 오픈하면 스페이드 5장 이상을 약속하죠. 5장일 수도 있지만 그 이상일 수도 있죠. 응답자가 스페이드 빗을 응답하지 않았지만 오프너의 스페이드가 그림처럼 6장 이상이라면 스페이드를 한 번 더 부를 수 있습니다. 이때 파트너는 오프너의 스페이드가 6장 이상이었음을 알게 되죠. 그리고 응답자는 이제 스페이드가 2장만 있어도 빗을 찾게 됩니다. 6, 2 빗이라고 하죠. 이렇게 한 수트를 혼자 두 번 call하는 경우는 2레벨도 있지만 3레벨도 있겠죠? 점수에 따라 레벨을 다르게 보여줍니다. 응답자는 one 노트럼프로 최소 범위인 6점에서 9점을 보여줬습니다. 오프너의 점수가 12에서 15점 사이라면 2 스페이드, 게임 가능성이 있는 16, 17점이라면 초대 레벨인 3 스페이드로 장수와 점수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게임 점수인 18, 19점이라면 4 스페이드를 하는 것이 기본 원리이지만 8장 빗을 찾지 못한 상황에서 4레벨을 바로 부르기보다 더 안전하게 게임 contract을 찾기 위한 우회 bidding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마이너 수트를 오픈한 경우도 보겠습니다. One 다이아몬드를 오픈했다면 첫 번째 bid에서는 다이아몬드 3장 이상을 약속하죠. 만일 다이아몬드를 혼자서 두 번 부른다면 다이아몬드가 6장 이상이라는 뜻이 됩니다. 클럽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 같은 모양을 두 번 부른다면 6장 이상, 그 수트가 길다는 뜻입니다. 이제 연습 문제를 풀어볼까요? 다음과 같은 hand로 오픈을 했습니다. 응답자가 one 하트를 했을 때 오프너는 어떻게 rebid 해야 할까요? 빗이 있나요? 점수는 어떻게 되나요? 메이저인 하트를 44 빗으로 8장을 찾았네요. 점수는 12점, two 하트로 빗과 점수 범위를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스페이드가 긴 hand로 오픈을 했습니다. 응답자는 one 노트럼프로 스페이드 빗을 보여주지 못했네요. 오프너는 어떻게 rebid 할까요? 빗은 없고 점수는 13점으로 최소 범위입니다. Two 스페이드로 메이저인 스페이드 6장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하트가 6장, 스페이드도 4장이 있는 two suiter입니다. One 하트를 오픈하고 파트너가 하트나 스페이드를 불러주길 기대했지만 아쉽게도 one 노트럼프를 응답하네요. 오프너는 어떻게 rebid 할까요? 빗이 없고 점수는 최소 범위입니다. Two 하트로 점수와 장수를 보여줍니다.
다음과 같은 hand로 one 클럽을 오픈했습니다. 응답자가 one 노트럼프를 했을 때 오프너는 어떻게 rebid 할 수 있을까요? 빗은 없지만 점수는 16점으로 게임 가능성이 있습니다. 3 클럽으로 레벨을 올려서 rebid 합니다. 이번에는 클럽이 6장, 스페이드가 4장인 2 수터입니다. 1 클럽으로 오픈 후 파트너가 1 하트를 응답했을 때 오프너는 어떻게 rebid 할까요? 빗은 없지만 점수는 최대인 게임 점수 범위에 있어 second suit로 볼싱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2 스페이드를 bid해 점프 시프트 게임 볼싱을 합니다. 점프 시프트는 오른쪽 상단의 클립 영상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hand로 one 클럽 오픈을 했습니다. 파트너가 one 스페이드를 응답한 경우 어떻게 rebid 할까요? 빗이 없고 점수는 최소 범위이므로 2 클럽으로 6장을 보여줍니다. 그림과 같이 다이아몬드가 6장인 hand로 one 다이아몬드를 오픈했습니다. 응답자가 one 스페이드를 보여줬을 때 어떻게 rebid 할까요?
빗은 없고 점수는 16점인 초대 범위입니다. 3 다이아몬드로 장수와 점수를 보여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운 오프너의 리비드를 바탕으로 한 응답자의 리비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쉽게 배우는 브릿지 김정인이었습니다.